차갑게 남겨진 이야기, 그때의 모든 게 난 선명해. 동화 같은 시간 그 속에 난 남겨진 맘 그 두려움만 가득해. 멈춰버린 맘 이젠 놓으려 해. 잃었던 시간들을 찾을 수 있게. 이렇게 다시 너를 만나 지워버린 그때의 너를 찾아. 아팠던 시간 지나 내가 널 붙잡아. 아직 너의 시간에 살아. Forevermore, forevermore I cry. Forevermore, forevermore I cry.
자, 지난 시간에 이렇게 8 하고 끝이 났어요. 1 hold, 1 and no 하고 올라오실 땐 앞뒤로 팽창하고 있으셨잖아요. 그 중에 우리 꼬리뼈 뒤로 가도 치골은 안 따라오려고 노력해야 바로 복장뼈가 앞으로 갈 수 있어요. 머리 힘 빼주시고요. 2 다시 아까랑 똑같은 패턴으로 2, 3까지 오셔서 고개 숙이시고, 자, 나는 꼬리뼈부터 뒤로 가는데 여러분들의 치골에서 내전근을 데리고 폐쇄공이 넘어가셔야 돼요. A4 넘어가셔서 손 놓고 and 5에 올라오셨다가 and 6. 자, N에는 이 손이 구부러져요. N. 자, 7은 놓으시고, 자, 8 하시면 오른쪽 어깨가 땅에 닿으신 상태에서 다리를 펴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치골에서부터 내전근을 이렇게 반원을 그려서 올라오셨어요. 그런 다음에 고개는 숙인 상태에서 손이 하늘을 봐서 그대로 끌고 올라가서 하늘을 보시는 게 2예요. 자, 앞뒤로 팽창하면서 치골 저쪽, 척추 저쪽 방향 3.
자, 그 상태에서 자, 오른쪽이 돌아서 이렇게 가서 다리가 이렇게 바뀔 건데 그 상태에서 가려면 왼쪽 손이 먼저 와주셔야 도움이 돼요. 이렇게 and 4 and 약간 니은 같은 느낌이죠. 5에는 자, 앞에 보고 있던 복장뼈와 치골을 저쪽 방향으로 가면서 팔꿈치를 뒤로 잡아당기셨어요. 5. 자, 치골이 가시면서 6 and 자, 그 다음에 7. 앞으로 보실 거예요. 7, 8. 이 방향으로 바꿨어요. And 자, 1 그러면 치골 복장뼈 나가면서 멀리 가셔서 1, 2 뒤에 다리 들어주셨어요. 자, 뒤에 다리 놓고 런지로 3. 자, 오른발과 왼손을 누르면서 치골 앞으로 갔다가 4 and 4 and 이게 5예요. 5 살짝 들었다가 자, 손은 왼손은 밑에 오른손은 얼굴 6. 자, 치골 앞으로 7, 8 n에는 치골에서 내전근 데리고 들어오셔서 롱드 1. 자, 무게중심 뒤로 가면서 손 팔꿈치 뒤로 가져가세요. 2, and. 자, 치골부터 복장뼈 도는데 치골이 더 빨리 도세요. 3. 바닥을 눌러서 4. 자, 치골 복장뼈 앞으로 척추 뒤로 갈 때 앞으로 가는 순간 팔꿈치 같이 가세요. 4 and. 자, 웨이브 5, 6. 무게중심 오른쪽으로 가서 자, 7. 치골 앞으로 땅으로 떨어지지 않아요. 7, 8, 9, 10.